2021 강릉 단오제 청소년 트롯가요제 대상을 탔었던 춘천 봉의고등학교, 아, 고등학생 됐네요. 아, 이제 고등학생 됐어요. 춘천 봉의고등학교 1학년 백소희 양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사랑도 부질없소, 미움도 부질없소. 천사는 나를 보고 말없이 살라네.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사랑도 미움도 버려라 벗어라 훨훨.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네. 단옥도 벗어놓고 성냄도 벗어놓고 장봉은 나를 보고 기없이 살라네. 버려라 훨훨 벗어버려라 훨훨 가볍고 성내는 돌 버려라 벗어라 훨훨훨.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네. 물같이 바람같이 살라네.
<laughs> 아, 예. 어우, 네. 아, 오랜만이에요. <laughs> 네. 야, 노래를 더 잘해진 것 같은데. 일단 인사부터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춘천에서 온 고등학교 1학년 백소희라고 합니다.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냥 인사하고 말할 때는 이렇게 소년데 노래만 부르면은 어떻게 그렇게 돌변을 하는지 몰라요. 머리도 많이 자랐네요. 그죠? 네. 자, 어때요? 이렇게 수리마당에서 이렇게 노래를 불러보니까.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여전히 인터뷰는 단답으로 하네요. 아, 좋습니다. 이제 고등학교 1학년이에요.
네.
우리 강릉 단오제가 이 청소년 가요제도 원래는 있거든요.
네.
이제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남았는데 내년에 만약에 청소년 가요제가 열린다, 참가하실 건가요?
네!
아, 좋습니다. 네, 내년 또 경쟁자가 또 한 명 생겼어요. 아, 한 곡 듣기 좀 아쉬운데. 다들 아쉬우시죠? 다들 아쉬우시죠?